이건 깨구락지 수박이라고 잘라볼게요. 작은 거부터요. 이렇게 작은 칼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해서 깎아가지고 스틱으로 아이스크림처럼 만들려고요. 수박 뭐 이렇게 그 수박 피자는 괜찮죠. 치즈하고 이렇게 곁들여가지고 먹으면 맛있겠어요. 생크림을 발라가지고. 근데 수박은 뭐니 뭐니 해도 더위를 가시게 시원하게 그냥 먹는 게 최고예요. 근데 뭐 소스 같은 거 있죠. 뭐 딸기 시럽, 초코 시럽 이런 거보다 케첩을 찍어 먹으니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아, 이거 오늘 수박 스테이크로 해야겠네요. 엎드려가지고 수박을 이렇게 껍질을 깎듯이 깎아줘요. 소고기 안심 등심 같죠? Beef, like beef, beef 같죠? 짠, 짠. 그래서 저는 비건이거든요. 비건. 짠, 이렇게. 자, 수박 스테이크로 잠깐만 이렇게 끈을 이따가 버려주고요. 잠깐만 접시를 깨끗하게 씻어올게요. 그럼 이 샐러드 또 만들었어요. 이거 실컷 먹으려고 에그 말 잘 만들었죠? 빵을 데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 이렇게 우리 빵 짠, 이렇게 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갈았잖아요. 짠, 딸기 이거 바나나 밀크 sugar brown sugar 이렇게 해서 다 짠 했어요. 아까 이 컵에 다시 따를게요. 짠, 이렇게 따라주고 이게 엄청 맛있잖아요. 바나나 밀크. 요래요. 이렇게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세팅 덮어놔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시럽을 저기로 이렇게 이거 바나나 밀크거든요. 여기 스테이크를 수박 스테이크에 이렇게 엎어줄게요. 바나나에도 이렇게 엎어주고 소스예요, 드레싱. 짠, 이렇게.